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laughs> 날씨는 흐리지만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땀을 진짜 뻘뻘 흘리고 택배를 포장을 했는데 화분 가지고 오신 분께서 말씀하세요. 포장을 얼마나 많이 했길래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냐고. 물론 음, 택배 포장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거니와 또 날씨도 덥고요. <laughs> 아주 덥습니다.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요 아이 신상으로 해봤습니다. 자, 요렇게 요 아이 앞에 있는 깨끗한 아이, 요 아이가 이제 목대 있는 아이 하나 심을 정도로 다 그렇게 예쁜 아이고요. 뒤에 꽃 달린 아이도 저렇게 예쁘게 와 있고요. 가운데는 냥이분 진사. 오늘 냥이분 많이 올라갑니다. 오늘 냥이분 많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모조모 해서 또 많이 보여드릴 건데요. 그리고 제가 어, 영상을 찍다 보면 제가 실수를 하거나 겸연 찍을 때 웃을 때는 한 번씩 제가 웃는데 용서하소서. 어쩌겠습니까? 제가, 저도 제가 웃긴걸요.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떠신가요? 너무 예쁘죠? 저 뒤에 보이는 아이들은 저게 지젤에 올려놓은 게 화분 받침대예요. 화분 받침대. 근데 구매 사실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요 화분만, 저도 요 화분만 요렇게. 자, 사이즈 일단 사이즈 먼저 보실게요. 사이즈가 조금씩은 달라요. 요렇게 보시면 육 나오죠? 자, 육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 팔 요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들 요, 요 정도예요. 작은 겁니다. 요렇게 손 하나에 싹 들어오잖아요. 쏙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용하기 좋고 아주 좋습니다. 꽃 색깔은요, 요 아이 파란 색깔이고 빨간 색깔, 그리고 요 아이 그린 색깔 너무 깔끔하고 예뻐요. 파스텔 톤이라서 아이들이 색감이 질리지 않고 은은하니 정말 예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받침대가 있잖아요. 요 아이는 하나 하시면 만원. 그래서 제가 일단 다섯 개 이렇게 묶어놔서 오만 원입니다. 근데 요 받침대 해서 세트로 하시면, 요렇게 세트로 하시면 만 오천 원. 근데 요거 이제 세트를 안 하시고 요거만 필요하시다. 요 아이는 커피잔 세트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꼭 요게 있어서 좀 그러려나? 일단 요것만 하신다면, 요것만 하신다. 요거는 육천 원이고요. 요렇게 세트를 갔을 때는 만 오천 원. 그리고 요거 단품으로 갈 때는 만 원. 그리고 요거 지젤이잖아요. 요 아이 지젤 이렇게 그릇 받쳐놓는, 올려놓는 지젤인데 요 아이는 만 원인데요. 요 아이는 국산이라서 이렇게 만 원입니다. 수입이 아니고 만 원이고요. 국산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색깔별로 이렇게 다섯 해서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laughs> 뒤에 있는 아이도, 뒤에 있는 아이도 필요하신 분 주, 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신상입니다. 신상이 이렇게 예쁘게 또 들어와 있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구 점 오 나옵니다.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요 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너무 예쁘죠. 산딸기도 달려 있고요. 다리 이렇습니다. 뒤에는 색상이 굉장히 빈티지해요. 이렇게 빈티지한 아이가 삼만 원, 이 아이 삼만 원이고요. 이 아이도 깔끔하니 이렇게 같이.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이 아이는 만 칠천 원. 삼만 원, 만 칠천 원 하면 사만 칠천 원. 요렇게 두 개에 사만 칠천 원 가고요. 자, 우측으로, 우측으로 오셔서 이 아이도 목대 있는 아이, 심을 수 있는 아이 너무 예쁘죠. 깔끔하니 파란 꽃에 토들 이렇게 예쁘고요. 이 아이도 주황색 꽃 굉장히 예쁩니다. 자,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팔 점 오 나옵니다. 근데 이 주황색 꽃은 더 입구가 큽니다. 구 나오네요. 높이는 같아요. 십일. 자, 그리고 이 높이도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두 개 하면은 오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 두 개는 오만 원, 좌측은 두 개에 사만 칠천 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좋으신 거 좌측 우측 꼭 써주세요. 자, 다음 보실게요. 이번 아이도 같은 공방분 아이 계속 올라갑니다. 이 아이는 다인인가 봐요. 다인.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각입니다. 구 나오네요. 자, 위에가 사각이에요. 그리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이만 팔천 원 붙어 있네요. 이 흰 색깔이 굉장히 빈티지해요. 이렇게 빈티지하니 예쁘고요. 요렇습니다. 이 아이도 목대에 나이시면 아주 예쁘겠고요. 자, 이 아이 보십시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타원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 보시면 십일, 여기는 내경 칠, 높이는요 팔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타원. 이렇게 세트 한번 가볼게요. 어, 이만 팔천 원짜리 하고 이만 삼천 원짜리 하니까 오만 천 원인데 오만 원 가겠습니다. 좌측은 오만 원에 가고요. 우측도 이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하니까 오만 원이더리, 오만 원이더라고요. 사이즈 팔 나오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오네요. 자, 높이 십, 이 아이도 높이 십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이렇게 이만 오천 원 요렇습니다. 이 아이 두 개 이렇게 해서 오, 오만 원. 좌측 우측 다 오만 원씩 갑니다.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 이만 팔천 원에서 오만 천 원인데 오만 이렇게 가겠습니다. 좌우 써주세요. 자, 같은 아이, <laughs> 같은 아이 계속 올라갑니다. 자, 이 아이 어떠신가요? 장미꽃 한 송이. 예쁘죠? 목대 있는 아이 하나 딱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굉장히 빈티지해요. 그리고 무유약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이만 육천 원, 이 아이는 산딸기. 산딸기를 또 이렇게 예쁘게 어, 만들어서 붙이셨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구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얼마게요? 자, 이 아이는 만 칠천 원. 이, 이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하니까 사만 삼천 원. 이렇게 두 개에 사만 삼천 원 좌측에 가고요. 자, 우측에는 이렇습니다. 우측에는 만 육천 원짜리 세 개가 나란히 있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구 나옵니다. 하나만 잴게요. 높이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괜찮죠? 너무 괜찮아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색상도 보십시오. 굉장히 화려하고요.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 육천 원짜리 세 개 하면 사만 팔천 원. 이렇게 사, 사만 팔천 원입니다. 우측은 사만 팔천 원, 좌측은 사만 삼천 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다잉 공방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십이 점 오 나오네요. 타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팔 나와요. 높이는요, 높이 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색상은 분홍 바탕에 이렇게 요 꽃이 뭘까요? 이렇게 노란 꽃이 붙어 있습니다. 이 아이 하나 있죠. 그리고 물구멍도 두 개씩이나 이렇게 뻥 시원하게 뻥 뚫어 주셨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옆에 보면 이 아이는 꽃분홍 색깔에다가 빨간 동백, 동백꽃을 이렇게 예쁘게 또 해주셨네요. 같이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하니까 오만 원. 이렇게 두 개에 오만 원 가봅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냥이분 몇 점 보여드릴 겁니다. 자, 양이분에요. 좌측 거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꼬챙이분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양이 이렇게 찍혀 있고요. 직인이 이렇습니다. 요 아이 이만 원짜리 하나 있죠. 요 아이 언화분입니다. 언화분. 자, 어제도 이렇게 올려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서로 달라 아우성. 자, 그리고 높이 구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원화분도요, 어, 목대 나이 심으면 정말 예뻐요. 자, 이 아이 이렇게 하나 또 있고요. 이 아이는 또 도양이죠. 도양. 도양은 칠천 원짜리 사이즈 칠, 높이도 팔 이렇습니다. 이 아이 칠천 원짜리 하나 또 들어가고요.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 양이분입니다. 자, 사이즈 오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자, 냥이분 두 개에다가 원화분 하나, 도양 하나 이렇게 하시면 육만 천 원입니다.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도 냥이분 두 개, 원화분 두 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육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자, 높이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만 이천 원짜리, 요 아이 원화분은, 요 아이 원화분은 칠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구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 요 아이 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육 점 오 그리고 높이 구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예쁘죠? 요렇게 하시면은 요렇게 네 개 하시면 육만 육천 원인데 요 아이 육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도요, 냥이분 두 개, 원화분 두 개 이렇게 한번 가봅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실게요. 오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요 십일 나옵니다. 요 아이 만 이천 원짜리 하나 있죠. 여기도 만 이천 원짜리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 원화분은 두 개가 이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시면 칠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이렇게 나와요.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검정 색깔 너무 예쁘죠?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네 개 하시면 육만 팔천 원인데 육만 팔천 원인데 이 아이 육만 오천 원에 이렇게 네 개 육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냥이분 진사입니다. 냥이분 진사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하고요. 우측에 맨 끝에가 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시면요 십 나오죠? 보시면요 <laughs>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오고요. 만 오천 원짜리 여기까지 이 아이 만 칠천 원짜리 사이즈. 자, 십 점, 십 살짝 십 점 오 나오네요. 높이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양이라고 이렇게 직인이 다 찍혀 있습니다. 이 아이 만 칠천 원짜리 맞습니다. 이 아이 만 오천 원짜리 여기 이렇게 예쁘게 찍혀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 요번 아이도 이렇게 파란 색깔이 들어가서 겁나 이쁘죠. 자, 이 아이 마지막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다섯 개 하니까 칠만 칠천 원입니다. 자, 좋으신 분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깨끗한 백자로 된 어, 이만 원짜리로다가 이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사실 저 뒤에 있는 아이도 백자 맞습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십 나오죠. 이 아이도 십, 다 십씩 나와요. 이 아이는 살짝 더 커 보이긴 한데, 그쵸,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양이라고 지긴 찍혀있죠? 자, 굉장히 예쁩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주인장님 오셨다고 멍멍이들이 난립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하나, 둘, 셋, 네 개. 자, 네 개에 팔만 원. 이만 원짜리 네 개에 팔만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냥이분 세 개 올라갑니다. 어, 두 개는 이만 이천 원짜리, 우측 하나는 이만 원짜리 요렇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십이, 십일 점 오, 요 아이는 십이가 거의 다 되고요. 요 아이 이만 원짜리 십 요렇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 십일 나오죠? 자, 요 아이는요 십, 요 아이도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양이 진사 이만 이천 원, 요 아이도 이만 이천 원 요렇게. 꽃은 사선으로 붙었는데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사만 사, 사만 사천 원, 이만 원 하니까 육만 사천 원. 이렇게 세 개에 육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요. 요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 냥이분 제가 오늘 많이 올려드린다 했잖아요. 항상 양이분이 딸려서 오늘은 한번 좀 양껏 올려보려고 합니다. 양껏 올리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오래 이렇게 삼십 분 막 그렇게 가니까 시간 때문에 사실 너무 많이는 못 올려드리는, 못 올려드려요. 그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오늘은 양꽃 한번. 자, 사이즈 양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너무너무 양이분을, 양이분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십삼 점 오 <laughs> 말하다 말고, 자, 이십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양이 너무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 목대 나시면 정말 예쁘겠죠. 이 아이 육만 원짜리 하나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자, 작품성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은 이 아이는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이 아이 육만 원 하시면은 구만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트 갑니다. 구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밀대, 하나는 밀대, 하나는 <laughs> 물레 작업 그렇습니다. 자, 이 사이즈, 이 아이 밀대죠? 십 나오죠? 그리고 여기는 구 점 오, 높이는요 십일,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고, 이 아이 사만 원. 자, 이 아이 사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두 개 육만 원. 자, 사이즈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삼 이렇게 나와요. 자, 두 개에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에 육만 원. 그리고 내일은요, 내일은 그 예은분 그거 만 이천 원짜리 사각 그거 올려드릴 겁니다. <laughs> 그거, 아, 그거 선주문 받았다가 제가 다 돌려드렸잖아요. 너무 안 나와서 물건이. 근데 오늘 또 많이도 안 나와, 안 들어왔습니다. 반 박스밖에 안 들어왔는데 내일, 내일은 그 예은분 사각 만 이천 원짜리 그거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들어오시고, 어, 구독하고 알람을 해 놓으시면 바로 원하시는 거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자, 요번 아이도 양이분인데요. 요번 아이는 진사, 다 진사 <laughs> 맞습니다. 진사 맞는데, 어, 좌측 거 두 개는 이만 원짜리, 우측 거 두 개는 주물럭이에요. 작아도 만 오천 원. 요렇게 예뻐요. 자, 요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옵니다. 근데 요즘 요렇게 주물럭은 잘 안 나와요. 근데 너무 예쁘다는 거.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내경 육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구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요 아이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삼만 원이죠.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 두 개 십이가 나오네요. 어우, 큽니다. 높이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이만 원. 이만 원짜리 두 개. 자, 양이. 그러면은 이만 원짜리는 사만 원, 여기 삼만 원. 두, 요렇게 네 개에, 네 개에 칠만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제주 돌문화죠. 요 아이 제주 돌문화. 어, 작은 아이들끼리 몇 개 묶었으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네요. 열 개. 자, 요 아이 칠천 원짜리입니다. 내경 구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요, 팔 나옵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빨간 색깔이죠. 칠천 원짜리. 요 아이도 파란 색깔 칠천 원짜리. 요렇게 두 개는 칠천 원짜리. 요 아이 항아리 모양. 자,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칠 나오죠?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습니다. 색상은 다 랜덤입니다. 자, 요 아이 두 개, 두 번째, 요 아이 세 번째 이렇게 있잖아요. 오천 원짜리, 요 아이도 오천 원짜리, 요 앞에 프릴로 되어 있는 요 아이도 오천 원짜리 칠 나오죠? 높이는요, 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색상은 요거하고 한 세트가 더 있는데요. 요거는 색상은 랜덤으로 갈 겁니다. 첫, 요 아이는 첫 번째 주문하신 분은 요거로 가고요. 나머지 옆에 있는 아이는 색상이 또 똑같진 않고 조금씩은 달라요. 요 아이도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여기도 오천 원. 오천 원짜리가, 오천 원짜리가 여덟 개, 칠천 원짜리가 두 개 해서, 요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 열 개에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요, 어, 명화 그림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여기는요, 여기도 십일 점 오 정사각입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도 십, 십이 점 오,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거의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이 요렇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인데 요 아이가 두 개 하면 십, 이, 육, 십이, 십이만 원이잖아요. 십이만 원에 만 원 디씨에서 십일만 원에 요 아이 플로방스 만 팔천 원짜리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만 팔천 원짜리 플로방스가 하나 가고요. 그리고 금액도 십이만 원인데 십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좋으신 분 가져가십시오. 오늘도 많이 늦었습니다. 아, 요번 아이는 직분입니다. 유유 공방 겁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 자, 가격부터 얘기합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이십, 십사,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십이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죠. 자, 요 아이 그린 색깔, 보라 색깔, 빨간 색깔, 주황 색깔, 노란 색깔, 이 아이 먹 색깔이잖아요. 진짜 지금 먹 색깔은 정말 예쁩니다. 제가 먹 색깔을 좋아해서 그런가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 어, 개당 주문하셔도 되겠고요. 색깔 적어주시고 두 개 하면 사만 팔천 원이잖아요. 자, 택배는 토끼가 쏩니다. <laughs> 두 개에 사만 팔천 원, 택배 포함해서 사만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다나 공방분이죠. 다나 공방분 개당 만 사천 원짜리 사이즈 십삼 나옵니다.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자, 흰 색깔 있죠. 그리고 요 아이는 파란 색깔, 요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 요 아이는 보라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요, 요 아이는 가격은 개당 만 삼천 원짜리 네 개 하니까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인데요. 요것도 살짝 쿵 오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아우, 요번 아이는요, 돌담이죠. 돌담인데요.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짜리죠. 어, 요 바구니 모양 세 개, 요 어, 복주머니 모양 두 개, 요렇게 있습니다. 자, 사이즈. 요 아이 바구니 모양 십 나오죠. 높이는요, 십. 요 아이 복주머니 스타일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색상은요, 진사 흰색, 진사 흰색, 진사 요렇습니다. 만 삼천 원짜리 다섯 개 하니까 육만 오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딱 한 분입니다. 마지막 영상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엔아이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사만 원짜리입니다. 사만 원짜리인데 세 개 남아있는 아이 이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해서 드릴게요. 팔 점 오 나오죠? 자, 높이는요, 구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는 수국이에요. 수국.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 셋.
예쁘죠? 수국 정말 예쁘거든요. 자, 이 아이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 하시면 십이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해서 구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분 얼른 가져가십시오. 이 아이 이십 퍼센트 해서 구만 육천 원에 십이만 원짜리 구만 육천 원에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 일곱 시가 넘었거든요. <laughs> 많이 늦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일은요, 내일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예은분 사각 만 이천 원짜리 그거 올려드릴 테니까 얼른 얼른 들어, <laughs> 빨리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거 꼭 가져가십시오.